사무엘상 육 장. 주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일곱 달 동안 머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점쟁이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주의 궤를 어떻게 처리하리야? 우리가 무엇으로 그것을 그것의 처소로 보낼지 우리에게 고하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보내려거든 빈채로 보내지 말고 반드시 그분께 범법한 헌물을 돌려드리라. 그리하면 너희가 병도 낫고 그분의 손이 너희에게서 떠나지 아니한 이유를 알게 되리라 하매, 그때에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범법 헌물로 그분께 돌려드리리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의 수대로 금종기 다섯 개와 금쥐 다섯 마리라야 하리라. 너희의 모두와 너희의 귀족들 위에 한 재앙이 내렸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너희는 너희의 종기의 형상들과 땅을 망치는 너희의 쥐들의 형상들을 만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혹시 그분께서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의 땅에서 떠나 자신의 손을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이집트 사람들과 파라오가 자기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느냐? 그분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놀랍게 행하셨을 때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새 수레를 만들고 멍에를 맨 적이 없는 젖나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에 묶고 그것들의 송아지들은 암소들로부터 떼어내어 집으로 보내라. 또 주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너희가 범법 헌물로 그분께 돌려드리는 금보물은 상자에 담아 궤 옆에 두고 그 궤를 보내어 가게 하고 볼지니, 만일 그 궤가 자기의 본래 지경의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그분께서 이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분의 손이 아니며 그것이 우리에게 우연히 일어난 것임을 우리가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와 같이 하여 젖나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에 묶고 그것들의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주의 궤와 금쥐들과 자기들의 종기들의 형상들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음해 암소들이 벧세메스 길로 향하는 곧은 길을 택하여 큰 길을 따라가더라. 그들이 갈 때에 울면서 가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였으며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은 그것들을 따라 벧세메스의 경계까지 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수확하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것을 봄으로 기뻐하더라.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이르러 거기 섰는데 거기에 큰 돌이 있더라. 그들이 수레의 나무를 쪼개고 그 암소들은 번제 헌물로 주께 드리며 레위 사람들은 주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던 금보물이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그 큰 돌 위에 두매 바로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주께 번제 헌물을 드리고 희생물들을 희생시켜 드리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섯 귀족이 그것을 보고 바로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주께 범법 헌물로 돌려드린 금 종기들은 이러하니 곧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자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금지들은 성벽을 두른 도시들과 시골 마을들, 곧 그 다섯 귀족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도시, 즉 그들이 주의 궤를 올려놓은 아벨의 큰 돌에 이르기까지의 도시들의 수와 같더라. 그 돌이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이날까지 남아있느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주의 궤를 들여다보았으므로 그분께서 그들을 치시되 그분께서 백성 중에서 오만 칠십 명을 치시니라. 주께서 백성 중에서 많은 사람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애곡하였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분께서 우리를 떠나 누구에게로 가실까 하더라. 그들이 사자들을 기럇 여아림 거주민들에게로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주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가져가라 하니라.